수원의 칠 세 여아, 엄마표가 잘 되는 편이라 독서 하루에 열 권, 초일 수학 예습, 바다나무 영어, 피아노를 엄마랑 하고 있어요. 엄마가 못하는 예체능만 사교시키고 있는데 미술은 소수정예로 유아가 케어가 잘 되는 곳으로 가고 있고 문화센터 발레를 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. 육 세는 이 패턴으로 잘 됐는데 칠 세가 되니 사교육이 부족하지 않나 고민이 됩니다. 라는 거. 지금 일곱 살인데 그냥 일반 유치원을 다니나? 어, 유치원을 다니고, 어, 엄마랑 책을 열 권이나 읽는다. 초일 수학도 예습하고 있다. 뭐 연산 이런 거 하고 있겠지? 영어, 피아노. 음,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런 걸 고민하지 말고 엄마는 뭘 해야 되냐면 우리 애가 초등학교 들어가서 무엇을 하나를 먼저 고민하면 좋지 않을까? 지금 내가 뭘 하느냐를 고민하지 말고 내가 이게 초등교육과정에서 필요한 걸 하고 있는가, 그런 것들. 그리고 우리 애가 앞으로 초등학교 들어가서 잘할 수 있는지 생활 태도 면들 아니면 공부 습관 면들 이런 걸 고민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일곱 살 여아가 엄마표가 잘 되는 편이다, 이거를 그렇게 믿지는 마세요. 일곱 살 때 엄마 말 안 들으면 얼마나 말을 안 듣겠어 앞으로. 그치? 음. 근데 문제는 칠 세 때는 사고력 수학 그리고 실험과학 그런 게 좀 들어가야 돼. 예, 그래야지 아이가 두뇌를 개발하는 거야. 두뇌를 개발하는 거. 예, 그래서 너무 빤하게 공부하는 거, 그리고 뭐 부족한 거 뭐 이런 거는 어, 일반 유치원 다니지. 그러면 난 영어가 조금 대치동 아이들에 비해서 영어가 낮을 것 같고, 그리고 두뇌 개발 쪽이 두 가지는 좀 부족하다고 봐요. 예, 요거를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한번 해봐라 라고 말합니다.